여러분, 후추 좋아하세요? 안녕하세요. 건물주가 되고싶은남자 이건아입니다. 참고로 전 요리 유튜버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만들 것은 후추 라면입니다. 준비할 재료는 라면사리, 마법스프, 각종 야채, 순후추, 그리고 스리펜. 이건 마지막으로 장식할 고추 2개를 준비합니다. 불을 피울 큰 라이터를 준비해 주시고요. 냄비를 올려줍니다. 저울을 준비해 주시고, 저울이 없으면 체중계로 하셔도 됩니다. 설명서에 500ml의 물이 표기되어 있어 250ml 잔으로 계량하여 두 번 넣었습니다. 물이 준비되면 뚜껑을 닫아주시고 불을 딱! 어? 불을 사용할 땐 항상 안전에 유의해주세요. 불을 켜시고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사무실엔 난방기구가 없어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혹시 라면이 가장 맛있을 때가 언젠지 아시나요? 정답은 남이 끓인 라면입니다. 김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물이 끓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를 넣어줍니다. 라면사리, 마법의 스프, 각종 야채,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다음으로 후추를 준비합니다. 이게 아닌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마이크로 입자로 다져져 향이 뛰어난 순도 100% 순후추. 후추를 잘 섞어주시고 면을 들었다 놨다 하며 공기와 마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면이 더 쫄깃해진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조리가 거의 되어가면 라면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 담아줍니다. 완성한 라면에 데코할 고추를 썰어줍니다. 장인이 수를 놓듯 하나하나. 어차피 젓가락을 저으면 섞일 테지만 후추 라면 완성입니다. 여러분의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었다면 죄송합니다. 사실 그냥 라면에 후추 넣으면 후추 라면이에요. 빼면 그냥 라면이고 계란 넣으면 계란 라면이고. 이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